소개할 제품은 EU 플러그형 7-in-1 벽면 전원 스트립 멀티 소켓이요. 요거 하나면 방이든 사무실이든 충전 걱정 싹 사라진다니까요. 일단 기본적으로 AC 콘센트에다가 USB 포트 3개, QC 3.0 고속 충전 포트 1개, PD Type-C 포트 1개까지 딱 들어가 있어서 총 7가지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다 이 말이요. 특히 QC 18W 포트는 안드로이드 폰이나 보조 배터리 고속 충전해줬고 PD 35W Type-C 포트는 아이패드나 맥북 에어, 갤럭시 탭 같은 것도 빠르게 충전해주는 힘 있는 놈이요. 그냥 USB만 있는 거 아니요. AC 콘센트도 같이 달려있어서 노트북 어댑터, 헤어드라이어, 전기밥솥 같은 가전제품도 하나의 벽면에서 전부 해결할 수 있단께. 요게 벽에 딱 붙여 쓰는 타입이라서 멀티탭처럼 선 지저분하게 늘어지지도 않고 딱 고정돼 있어서 안정감도 있고 보기에도 정리 잘 된 느낌이에요. 또 전원 스위치도 따로 달려있어서 쓸 때만 딱 켜고 안 쓸 땐 전원 바로 꺼버리면 되니 대기 전력도 줄이고 안전에도 좋지요. 디자인도 깔끔하게 빠졌고 EU 플러그 방식이라 해외 여행용으로도 좋고 변환 어댑터 쓰는 집에서도 요거 하나면 든든요. 폰, 태블릿, 이어폰, 노트북, 스마트워치 한 번에 다 충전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요런 멀티 소켓 하나쯤은 필수템이에요. 특히 자리 차지 안 하고 벽에 붙는 구조라서 작은 방, 기숙사, 책상 옆에 설치해두면 편리함이 진짜 배로 느껴질 거예요. 소개할 제품은 2025 남성용 야외 스포츠 스마트워치요. 이놈은 그냥 시계가 아니요. 야외 활동, 운동, 생존까지 다 커버하는 제대로 된 스마트 기기예요. 먼저 디자인부터 묵직하게 잘 빠졌어. 손목에 착 감기면서도 남자다운 느낌이 확 살아있고 튼튼하고 거친 환경에도 잘 버텨내게 만들었다 이 말이요. 기능을 보자면 GPS 추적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등산, 러닝, 자전거 탈 때 이동 경로를 정확히 기록해주고 나침반 기능까지 있으니 길 잃을 걱정 없이 방향도 딱 잡아주지요. 또 하나 특이한 게 요 시계에는 LED 손전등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밤길 걷거나 캠핑장에서 손전등 필요할 때 손목에서 바로 불 켜서 비춰볼 수 있다잉. 작지만 진짜 실용적인 기능이요. 3ATM 방수 등급이라 비 오거나 손 씻을 때 물 좀 튀는 건 걱정도 말고 야외에서 흙이나 땀 묻어도 그냥 닦아서 쓰면 되는 거요. 그리고 요즘 제일 필요한 기능, 블루투스 5.3 통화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. 폰 꺼내지 않아도 시계에서 바로 전화 받고 끊고 통화 품질도 안정적이라 운전 중이나 손이 바쁠 때 아주 요긴요. 운동 기록, 심박수, 걸음수, 수면 추적까지 기본적인 헬스 기능도 다 들어있고 배터리도 튼튼하니 한번 충전해놓으면 며칠씩 쭉쭉 가는 거요. 무엇보다 야외 스포츠나 캠핑 즐기는 사람 또는 거친 환경에서도 튼튼하게 쓸 수 있는 시계 찾는 사람한테는 요 시계 하나면 진짜 끝이요. 멋도 챙기고 기능도 챙기고 터프한 스타일 좋아하는 분한테는 더더욱 잘 맞을 거요. 소개할 제품은 USB-C 타입 외장 SSD. 요게 말이요, 최대 1000MB 속도로 달리는 완전 빠르고 똘똘한 solid state drive예요. 요즘 같은 세상에 대용량 파일 옮길 일 참 많잖아요. 영상 편집하던가 고화질 사진 백업하거나 게임 파일, 업무 문서 같은 거 옮길 때 느려 터진 USB 쓰면 진짜 답답하거든요. 근데 요놈은 USB 3.2 인터페이스로 읽기 쓰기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빠르다 이 말이요. 최대 1000MB까지 나오니까 몇 기가짜리 영상도 쓰가면 끝나는 거지요. 게다가 단자가 USB C랑 USB A 둘 다 지원돼서 맥북이든 윈도우 노트북이든 태블릿이든 데스크탑이든 다양한 기기에 그냥 바로 꽂아서 쓰면 돼요. 호환 걱정 안 해도 된다니까 얼마나 속 편해요. 256기가부터 2테라까지 용량도 다양하게 나와갖고 용도에 맞게 골라 쓰면 돼요. 사진이나 문서 위주인 분은 256기가, 영상 편집하는 분은 1테라, 2테라 추천드려요. 외형도 깔끔하게 잘 빠졌고 가벼워서 바지 주머니에도 쏙 들어갈 만큼 휴대성도 좋아. 출장, 여행 다닐 때도 들고 다니기 아주 편하지. 그리고 SSD라서 충격에도 강하요. HDD처럼 떨어뜨렸다고 고장 잘 나는 게 아니요. 데이터 안정성도 뛰어나니 중요한 파일 저장할 때도 믿고 쓸 수 있다 이 말이요. 맥북 프로, 갤럭시북, 윈도우 노트북, 태블릿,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USB OTG 되는 기기라면 어디든지 바로 연결해서 속 시원하게 데이터 주고받을 수 있으니 업무용이든 개인 백업이든 아주 요긴하지요. 소개할 제품은 블루투스 무선 연결 Selfie 후면 디스플레이 모니터요. 요거 말이요, 휴대폰 후면 카메라로 셀카나 브이로그 찍을 때 내 얼굴, 표정, 구도 이런 걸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무선 화면 장치예요. 요즘 폰 후면 카메라가 화질이 훨씬 좋잖아요. 근데 찍을 땐 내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화면이 안 보이니 감으로 찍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요놈이 딱이요. 블루투스 연결로 휴대폰 화면을 작게 미러링해서 폰 뒤에 딱 붙여놓고 내 얼굴이나 포즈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촬영할 수 있는 스마트 미니 모니터예요. 일단 연결도 쉽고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 폰이든 블루투스로 착 붙여서 핸드폰 화면을 그대로 송출해준다 이 말이요. delay도 거의 없고 선도 필요 없으니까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촬영해도 되니 진짜 편하지요. 특히 혼자 촬영하는 유튜버, 틱토커, 릴스 제작자, 브이로그 자주 찍는 분들한테는 카메라 뒤에서도 내 모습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영상 퀄리티가 확 올라간다잉. 요 Selfie 모니터는 휴대폰 뒷면에 자석이나 클립 형식으로 붙여서 쓰고 충전식이어서 따로 전원선 없이도 몇 시간씩 거뜬히 쓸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작고 가벼워서 무게 부담도 거의 없고 들고 다니기에도 딱 좋아요. 그리고 화면 밝기도 조절 가능하고 알림 표시나 배터리 상태 같은 것도 미리 확인할 수 있어갖고 촬영 중에도 전체 컨디션을 파악하기 좋다 이 말이요. 셀카 찍으면서 화면을 보고 싶다. 혼자 브이로그 촬영할 때 얼굴 안 잘리게 찍고 싶다. 조명 확인이나 포즈 조정 실시간으로 하고 싶다. 요런 분들한테는 이 스마트 Selfie 모니터가 진짜 꼭 필요하지요. 소개할 제품은 360도 회전되는 접이식 자석 진공 흡입컵 타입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요. 이거 하나 있으면 차 안이 확실히 정리되고 운전도 훨씬 편해진다니까요. 먼저 흡입컵 방식이라서 차 대시보드나 앞유리 같은 데다가 착 붙이기만 하면 단단하게 고정되는 거요. 운전하다가 덜컥거려도 커브길 돌아도 한번 붙여놓으면 잘 안 떨어진다잉. 그리고 요건 자석 내장이라서 폰에 맥세이프 링이나 금속 플레이트만 있으면 척하고 갖다 대면 바로 붙어요. 한 손으로 딱 붙이고 필요할 땐 쓱 떼내고 진짜 간편해요. 또 중요한 게 360도 회전이 된다는 거요. 세로로도 쓸 수 있고 가로로도 돌려서 쓸 수 있으니 내비 볼 때도 좋고 영상 통화할 때도 딱이고 운전하면서 방향 바꾸기도 편하지요. 게다가 요건 접이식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안 쓸 땐 착 접어서 차에 쏙 넣어놓으면 되고 쓸 땐 딱 펴서 원하는 위치, 각도로 세우면 끝이요. 차 안이 복잡하지도 않고 보기에도 깔끔하지요. 휴대폰 크기 구애도 거의 없어요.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요즘 나오는 폰들은 대부분 다 잘 붙고 무게감도 탄탄히 지탱해주니 걱정 붙들어매도 된다잉. 그리고 요게 꼭 자동차에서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책상 위, 주방, 화장실 거울 옆, 침대 프레임, 냉장고 옆 어디든 매끄러운 면만 있으면 착 붙여서 거치대로 쓸 수 있으니까 진짜 멀티 시나리오용 스탠드지요. 한마디로 차 안에서도 집 안에서도 어느 장소에서도 쓸 수 있는 다용도 거치대요. 소개할 제품은 1080 범용 회전 수도꼭지 익스텐더요. 요거 하나 수도꼭지에만 딱 달아주면 주방이든 욕실이든 세상이 달라지는 거예요. 1080도 회전이라고 해서 처음엔 놀래지만 그 말은 즉슨 세로로도 가로로도 앞뒤 좌우 사방팔방으로 물줄기 방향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기존 수도꼭지는 물 나오는 방향이 고정이라서 큰 냄비 씻을 때나 세면대 구석 청소할 땐 손목 꺾어가며 불편하게 했잖아요. 근데 이놈은 로봇팔처럼 유연하게 꺾이고 회전돼서 원하는 방향으로 쭉 뻗고 꺾고 당기고 다 된다잉. 싱크대에 물 튀지 않게 조절도 되고 세면대에 머리 감을 때도 각도 맞춰서 편하게 쓸 수 있어요. 또 두 가지 물줄기 모드가 있어요. 하나는 부드럽게 퍼지는 분무형, 하나는 직선으로 쭉 나가는 집중형 스트림. 설거지할 땐 집중형, 야채 씻을 땐 분무형. 필요할 때마다 딸깍딸깍 전환만 해주면 된다 이 말이요. 설치도 간단해요. 기존 수도꼭지 끝에 돌려 끼우기만 하면 되고 대부분 표준 규격이라 주방이든 욕실이든 거의 다 호환된다잉. 별다른 공구도 필요 없고 손으로 슥슥 돌리면 끝이요.